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삶과 죽음, 기쁨과 슬픔이 모두 한 바탕 인연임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자비와 지혜로 빛나는 날이 되길 기원합니다. 혜숙스님의 깨우침처럼 허상에 집착하지 않고 혜공 법사처럼 자유로운 마음으로 대한 스님처럼 모두에게 편안함을 나누는 그런 길을 함께 걸어가길 바랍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고 모든 길이 평안하길 빕니다. 자, 그럼 너는 똥을 누고 나는 고기를 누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혜공 스님과 원효 스님이 강가를 지나고 있었다. 마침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아 생선을 손질하고 있었고 그 옆에는 시장에서 고기를 사려는 사람들이 북적이고 있었다. 원효 스님이 이 광경을 보며 말했다. 아, 중생들은 참으로 가엾구나. 살생을 멈추지 않고 탐욕에 물들어 있으니 어찌 해탈할 수 있겠는가? 이에 혜공 스님이 가만히 웃으며 강물로 걸어 들어갔다. 잠시 후 혜공 스님은 물 위에 앉아 깊은 선정에 들었고 갑자기 물속에서 수많은 물고기가 뛰어올라 그의 주위를 맴돌았다. 그러더니 혜공 스님은 배를 잡고 앉더니 큰 소리로 웃으며 말하였다. 너는 똥을 누고 나는 고기를 누었도다. 이 말을 들은 원효 스님이 어리둥절해하며 물었다. 무슨 뜻이십니까, 스님? 혜공 스님은 환히 웃으며 답했다. 세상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느니라. 네가 보기에 사람들은 살생을 즐기지만 실은 그들도 무지의 업식에 끌려갈 뿐이네. 나는 오늘 마음을 비우고 자연과 하나가 되니 생명의 흐름이 그대로 드러났을 뿐이네. 네가 똥을 누면 그것이 다시 자연의 일부가 되고 내가 마음을 비우니 고기 또한 허상일 뿐이네. 이 말을 듣고 원효 스님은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렇다면 부처님의 가르침이란 생사를 넘어서 모든 집착을 놓는 것이로군요. 혜공 스님은 빙긋 웃으며 강물에서 일어나 옷을 툭툭 털고 말했다. 그러하니라. 그러므로 모든 것은 공하고 모든 것은 자유롭다. 이 일화가 전해진 후 그 강가에는 작은 절이 세워졌고 사람들은 그 절을 오어사, 즉 나는 고기를 누었다 라고 불렀다고 한다.
옛 신라 시절 구참공이라는 신하가 있었다. 그는 항상 어진 마음을 품고 있었지만 세상의 이치를 깊이 깨닫지는 못했다. 어느 날 그는 혜숙 스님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고 스님께 가장 좋은 고기를 대접하고자 했다. 스님, 이보다 더 좋은 고기가 있는데 드시겠습니까? 구참공의 말에 혜숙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나 한쪽으로 가더니 자신의 허벅지 살을 떼어 구참공 앞에 놓았다. 구참공은 깜짝 놀라 얼굴이 새파래졌다. 스님, 어찌 이런 끔찍한 일을 하십니까? 혜숙 스님은 단호한 목소리로 꾸짖었다. 내 본래 그대를 어진 사람으로 알았는데 이토록 살생을 좋아하다니 어찌 군자의 도리라 할 수 있겠소? 구참공은 깊이 부끄러워하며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스님이 떠난 뒤 그는 다시 밥상을 보았으나 그 위에 고기는 손도 대지 않은 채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는 이 일이 너무나도 신기하여 신라의 왕인 진평왕에게 아뢰었다. 왕은 혜숙 스님의 기이한 행적을 듣고 신하를 보내 스님을 궁으로 모시려 했다. 왕의 부름과 혜숙 스님의 신통한 모습. 왕의 신하가 스님을 찾아가 보니 놀랍게도 혜숙 스님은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여인과 함께 있었다. 이에 신하는 크게 분노하며 소리쳤다. 이런 나쁜 스님 같으니 세상을 속이는 위선자 아닌가. 그는 더 이상 스님을 궁으로 모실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고 그냥 돌아갔다. 그러나 궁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는 우연히 스님과 다시 마주쳤다. 스님, 어디를 다녀오십니까? 혜숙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어느 신도의 집에서 칠칠제를 지내고 오는 길이요. 신하는 깜짝 놀랐다. 분명 방금 전까지 술집에서 스님을 보았는데 어떻게 그 순간 신도의 집에서 법회를 주관하고 있었다는 것인가? 왕에게 돌아가 이 사실을 보고하자 왕은 스님의 정체가 의심스러워 직접 알아보도록 명령했다. 왕이 사람을 보내 조사해보니 혜숙 스님이 실제로 칠칠제를 주관하고 있었음이 밝혀졌다. 그 순간 누군가 하늘을 가리키며 외쳤다. 스님이 구름을 타고 가신다. 왕과 신하들은 하늘을 올려다 보았다. 혜숙 스님은 정말로 공중에 떠서 먼 곳으로 사라지고 있었다. 왕과 모든 신하들은 그제야 깨달았다.
혜숙 스님은 이미 인간의 경계를 초월한 성자이시다. 구참공이 최고의 고기를 대접하려 했지만 혜숙 스님은 이를 통해 살생의 업을 지적했다. 진정한 깨달음은 욕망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을 내려놓는 것에 있다. 혜숙 스님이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여인과 있었다는 것은 세상의 눈으로만 판단하면 오해를 낳을 수 있음을 의미한다. 우리는 진리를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자신의 편견과 선입견으로만 보려 한다. 혜숙 스님이 공중을 날아 사라진 것은 단순한 신통력이 아니라 이미 생사와 속세를 초월한 존재임을 뜻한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려 있으며 집착을 버리면 자유로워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진정한 자비는 살생을 끊는 데서 시작된다. 내가 고기를 버릴 때 세상은 한 생명을 얻는다. 겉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마음의 눈을 뜰 때 진실이 드러난다. 탐욕을 좇으면 고통이 따라오고 집착을 버리면 자유가 찾아온다. 속세에 살되 속세에 물들지 말라. 그리하면 너는 어디서든 깨달음을 얻으리라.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말고 보이지 않는 진실을 보라. 하늘을 나는 것이 신통이 아니요 마음의 어둠을 밝히는 것이 신통이니라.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 너의 마음이 자유로우면 어디든 극락이요. 너의 마음이 얽매이면 어디든 지옥이라. 참된 깨달음은 한순간의 기적이 아니라 매 순간 집착을 놓는 실천에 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칭찬에도 들뜨지 않는다. 지혜로운 자는 단순한 눈으로 보지 않고 깊은 깨달음으로 세상을 본다. 공중을 날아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욕망의 무게를 내려놓는 것이다. 자신을 속이는 자는 남을 속이고 자신을 깨우친 자는 남도 깨우친다. 고기를 탐하는 마음은 살생의 시작이고 자비를 베푸는 마음은 해탈의 시작이다. 집착이 사라지는 순간 나와 너, 삶과 죽음 모두가 하나임을 깨닫게 되리라. 모든 중생이 편안하고 자유롭기를, 그것이 곧 나의 편안함이니라. 혜공 스님은 속세의 법과 규율을 따르지 않는 분이었다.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이라 하였으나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거리에서 노래하고 춤을 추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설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 비웃으며 물었다. 스님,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가 어찌 거리에서 이렇게 방탕한 행동을 하십니까? 혜공 스님은 춤을 멈추지 않은 채 환히 웃으며 말했다. 네가 보는 나는 미친 중이지만 내가 보는 나는 자유로운 부처로다. 그의 말뜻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손가락질했지만 가만히 듣고 있던 한 노승은 고개를 끄덕였다. 진정한 깨달음이란 세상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것이로구나. 혜공 스님은 세상의 잣대와 평가에 구애받지 않고 오직 자신의 방식으로 중생을 교화하고 있었다. 혜공 스님은 원효대사와 깊은 인연이 있었다. 원효 스님이 경전을 연구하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생기면 그는 혜공 스님을 찾아가 묻곤 했다. 어느 날 원효 스님이 고민에 빠져 혜공 스님을 찾아갔다. 스님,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공하다 하였는데 왜 사람들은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까? 혜공 스님은 말없이 강가로 갔다. 그리고는 갑자기 물에 뛰어들어 한참을 떠 있다가 다시 걸어 나오며 웃었다. 네가 지금 본 것은 무엇이냐? 스님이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들어갔던 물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흐르고 있는가? 그렇습니다. 강물은 끊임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혜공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마음도 이러하니라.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것은 마치 물에 잠시 머무는 것과 같다. 그 물은 늘 흐르고 있지만 우리는 거기에 집착하느라 떠나지 못할 뿐이다. 원효 스님은 깊은 깨달음을 얻었다. 그렇다면 집착을 버리면 곧 해탈이군요. 혜공 스님은 환히 웃으며 말했다. 그러하니라. 그리고 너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구나. 어느 날 혜공 스님과 원효 스님은 한강가에서 함께 수행하고 있었다. 원효 스님은 그날 강가에서 고기를 잡아먹고 강물에 대소변을 보았다. 그런데 놀랍게도 혜공 스님이 강물에 똥을 누었는데 똥 대신 살아있는 물고기가 헤엄쳐 나왔다. 이를 본 원효 스님은 깜짝 놀라 물었다. 스님, 어찌하여 똥이 물고기로 변할 수 있단 말입니까?
혜공 스님이 껄껄 웃으며 말했다. 너는 똥을 누었고 나는 고기를 누었도다. 원효 스님은 깊이 생각하다가 문득 깨달았다. 스님께서는 이미 마음의 모든 집착을 버리셨으니 내뱉는 것조차 중생을 살리는 법이군요. 그러나 저는 아직 세상의 탐욕을 끊지 못하여 내뱉는 것이 그대로 속세의 찌꺼기로 남는 것이군요. 혜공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렇다. 세상은 본래 비어있고 모든 것은 마음의 작용일 뿐이다. 똥도 고기도 진리도 허망함도 모두 네가 만든 것이니라. 이후로 사람들은 그곳에 절을 세우고 절의 이름을 오어사, 즉 나는 고기를 누었다라고 불렀다고 한다. 혜공 스님은 미친 듯이 보였지만 그는 가장 자유로운 자였다. 깨달음이란 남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된다. 강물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집착하지 않고 흐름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된다. 너는 똥을 누고 나는 고기를 누었다. 같은 행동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 진정한 신통력이란 마음의 경계를 초월하는 것이다. 공중을 날아오르는 것보다 세상의 헛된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 더 위대한 신통이다. 남이 미쳤다 비웃을지라도 진정한 자유는 세상의 눈이 아닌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 춤추는 자를 미쳤다 말하지 말라. 그는 부처의 걸음을 걷고 있을지도 모른다. 세상의 모든 것은 흐르고 변하나 오직 집착하는 자만이 갇혀 있을 뿐이다. 강물은 흐르고 바람은 지나간다. 네 마음 또한 그리해야 하지 않겠느냐? 참된 신통은 하늘을 나는 것이 아니라 번뇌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남이 나를 미쳤다 해도 나는 자유롭다. 남이 나를 현명하다 해도 나는 자유롭다. 탐욕으로 얻은 것은 탐욕으로 사라지고 자비로 얻은 것은 끝내 남는다. 세상의 기준을 버릴 때 비로소 모든 것이 평등해진다. 너의 눈으로 본 것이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 마음의 눈을 떠라. 똥을 누면 똥이 나오고 고기를 누면 고기가 나오나니 세상은 오직 내 마음의 반영일 뿐이다. 부처는 절 안에 있지 않고 거리에서 노래하며 춤추는 자의 마음속에도 있다.
속세에서 멀리 떠나는 것이 수행이 아니라 속세 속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 참된 수행이다. 고요한 산속에서도 번뇌가 있다면 그곳은 속세이고, 소란한 거리에서도 마음이 맑다면 그곳이 곧 극락이다. 세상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 허상이다. 집착을 놓으면 곧 그대가 부처이다. 누군가를 가리켜 미쳤다고 말할 때 그 말 속에 갇히는 것은 바로 너 자신이다. 신라의 거리에는 늘 괴이한 옷차림을 하고 밥그릇을 두드리며 대안, 대안, 을 외치는 한 스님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이상한 사람이라 하였으나 그가 외치는 뜻을 깊이 아는 자는 드물었다. 어느 날 한 상인이 스님을 보고 비웃으며 말했다. 스님은 늘 대안, 대안이라 외치시는데 대안이란 무엇입니까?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대안이란 모든 중생이 편안하다는 뜻이네. 내가 대안을 외칠 때 내 편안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존재가 편안하기를 기도하는 것이지. 상인은 고개를 갸웃했다. 하지만 세상에는 고통받는 이들이 많고 사람들의 마음은 끝없이 흔들리는데 어찌 모두가 편안할 수 있습니까? 대안 스님은 조용히 손을 내밀어 상인의 이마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그대의 마음이 편안하면 세상도 편안하니라. 네가 먼저 자비를 실천하고 사랑을 나누면 그 편안함이 점차 퍼져나가 결국 모든 중생에게 전해질 것이네. 이 말을 들은 상인은 깊은 감명을 받고 이후부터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삶을 살게 되었다. 그리고 그가 돕는 사람들 또한 다시 다른 이를 돕게 되니 스님의 가르침이 차츰 널리 퍼지게 되었다. 그 무렵 신라 왕실에서는 새로이 전해진 금강삼매경을 정리하고 가르칠 이를 찾고 있었다. 왕은 대안 스님을 불러 이를 맡기려 하였으나 대안 스님은 거리에서 밥그릇을 두드릴 뿐이었다. 왕의 신하가 찾아와 물었다. 스님, 왕께서 직접 청하시는데 어찌 응하지 않으십니까? 스님은 조용히 밥그릇을 내려놓고 말했다. 나는 이미 법을 펼치고 있네. 거리에서 노래하고 춤추며 밥그릇을 두드릴 때마다 중생들의 번뇌가 한 점씩 사라지니 어찌 이것이 법을 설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나 왕의 뜻이 간절하자 스님은 마침내 금강삼매경을 받아들었다.
그는 흐트러진 경전을 차분히 정리하여 팔품으로 나누었다. 서품, 법이 전해지는 인연과 그 서문. 무상품, 모든 것은 형상이 없다는 가르침. 무생행품, 태어남도 없고 멸함도 없음. 본각이품, 본래 깨달음은 있는 것이니 따로 찾을 것이 없음. 임실제품, 실상을 직면하는 수행의 자세. 지성공품, 본성을 아는 것은 곧 공을 아는 것. 여래장품, 부처는 본래 우리 안에 존재함. 총이품, 다양한 존재들이 결국 하나로 귀결됨. 이렇게 정리된 금강삼매경을 원효 스님이 받아보고 감탄하며 말했다. 스님의 지혜는 끝이 없으시군요. 이 경전의 깊은 뜻을 이제서야 온전히 깨달았습니다. 원효 스님은 그 경전을 토대로 주석서를 남겼고 이후 수많은 사람들에게 법을 전할 수 있었다. 어느 마을에 사복이라는 아이가 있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말도 하지 못했고 네 발로 기어다니며 마치 뱀과 같았다. 사람들은 그를 기이하게 여겼고 그의 어머니 또한 그를 부끄러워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다. 사복은 눈물을 흘리며 원효 스님을 찾아가 말했다. 스님, 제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를 치러주시겠습니까? 원효 스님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다가 물었다. 네 어머니가 어떤 인연으로 너를 낳았는지 아는가? 사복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전생에 저는 서역에서 불경을 가져오던 수행승이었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며 힘들 때마다 한 암소의 등에 기대어 쉬었지요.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이번 생에 그 암소의 자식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이를 듣고 원효 스님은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렇다면 네가 이번 생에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사복은 잠시 생각하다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저는 중생의 괴로움을 없애는 삶을 살겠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기이한 자라 하겠지만 저는 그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입니다. 그 뒤로 사복 성자는 마을을 돌아다니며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고 누구보다도 조용한 보살행을 실천하였다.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그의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이 되었다. 원효 스님은 그의 뒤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 아이는 이미 생사의 경계를 넘었구나. 나 또한 본받아야 하겠구나. 진정한 편안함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것이어야 한다. 대안이란 나만의 안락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존재가 함께 편안해지는 것이다. 불법은 거리에서도 설해질 수 있다. 대안 스님이 밥그릇을 두드리는 것도 법을 펼치는 것이며 반드시 경전과 설법만이 가르침은 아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한다. 금강삼매경이 정리되었을 때 원효 스님은 깨달음은 본래 우리에게 있다고 하였다. 생사는 결국 하나이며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진다. 사복성자의 이야기는 업과 윤회에 대한 깨달음을 보여준다. 사랑과 자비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될 때 빛을 발한다. 사복성자는 말없이 중생을 도왔고 그의 삶 자체가 수행이었다. 진정한 편안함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과 함께할 때 이루어진다. 자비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빛나고 실천할 때 세상을 변화시킨다. 법은 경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리의 노래와 밥그릇 두드리는 소리에도 깃들어 있다. 모든 존재는 서로에게 빚을 지고 있으며 그 빚을 갚는 것이 곧 수행이다. 깨달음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네가 머무는 그 자리에서 이루어진다. 대안이란 나의 평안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평안해지는 것이다. 세상을 향해 대안을 외칠 때 그 소리는 나에게도 평안을 가져온다. 모든 것은 인연이며 과거의 업이 오늘의 나를 만들고 오늘의 내가 미래를 결정한다. 금강과 같은 지혜는 흐트러진 마음을 정리할 때 비로소 드러난다. 진정한 부처의 가르침은 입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강물이 흐르듯이 모든 중생도 자신의 인연 따라 흐를 뿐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괴로움만 생길 뿐이다. 사랑과 자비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며 그 작은 실천이 세상을 바꾼다.
겉으로는 미친 듯 보일지라도 마음이 깨달음에 닿아 있다면 그는 이미 부처이다. 윤회의 수레바퀴 속에서도 자비를 실천하는 자는 마침내 해탈을 얻는다. 세상을 향해 부처가 되려 하지 말고 먼저 네가 가는 길을 빛으로 비추어라. 신라의 고성들은 감각과 서화의 경계에서 보드를 들고 다니며 시대의 흐름 속에서 자신들만의 길을 찾고자 했다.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운 반발 속에서도 빛나는 자비의 가르침을 따르려는 갈망으로 가득했다. 해숙선사는 깊은 자비심으로 백성을 보듬으며 구참공을 지지하고 위대한 감정을 품었다. 그는 단순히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법의 참뜻을 깨달아 백성들에게 자비를 실천하고자 했다. 지역의 공사를 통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부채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끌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시혜가 아닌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실천이었다. 혜공법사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진리를 깨우치고자 했다. 그는 법의 형식보다는 법의 정신을 중시하며 두 보이가 되어 세상의 고통을 함께 나누려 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한 율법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실천적 가르침이었다. 다양한 행복을 나누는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참된 복지를 일깨우는 것이었다. 신라의 지혜로운 법사들은 단순한 통치가 아니라 사람들과 공감하며 자유로운 해결책을 찾아갔다. 그들은 법을 수단으로 삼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도구로 사용했다. 보드 위에서 펼쳐지는 변화는 곧 새로운 시대를 향한 발걸음이었다. 법과 복지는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것이었다. 혜공법사의 이야기가 끝나고 사람들은 복지를 통한 법의 참뜻을 깨닫기 시작했다. 공복의 추억 속에서 법은 억압이 아니라 치유였고, 복지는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길이었다. 이 모든 것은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을 반영하는 여정이었다. 법은 단순한 규칙이 아닌 사람들을 위한 것이며, 복지는 단순한 나눔이 아닌 함께 살아가는 길이었다. 신라의 고성들이 보드를 들고 떠돌던 그 길 위에는 부처님의 자비와 깨달음이 함께 빛나고 있었다.
바람이 분다. 고요한 새벽. 신라의 길 위에 자비가 흐르네. 고성들이 보드를 들고 나아가니 그 걸음마다 법의 빛이 깃들어라. 해숙은 강물처럼 마음을 열고 백성의 눈물을 감싸 안으며 무거운 부채를 가벼이 하려니 그 손길이 부처님의 손길이로다. 해공법사는 법을 노래하고 두 보이는 세상을 어루만지네. 고통 속에도 진리가 피어나듯 그 가르침은 연꽃이 되어 피어라. 법이란 억압이 아니라 길이요, 복지란 시혜가 아니라 나눔이라. 어둠을 비추는 등불과 같이 사람 곁에서 함께 걸어가리라. 오늘도 신라의 옛길을 따라 자비의 발걸음 이어지리니 그 길 끝에서 만날 진리. 부처님의 뜻이 우리 곁에 있으리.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